김선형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드디어 올 시즌 처음으로 원주동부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. 기분 어떠신가요?
일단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왜냐하면 저희가 한 번도 못 이긴 팀이라서 저희가 비디오 미팅 때 저 미첼 선수도 처음으로 와서 그 선수를 또 오자마자 또 적응을 잘 시키려면 승리를 해야 된다는 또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좀 그 미첼 선수를 위해서 오늘 또 승리를 해가지고 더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오늘 one hand 덩크까지 선보였잖아요. 그때 혹시 승리를 예감했었나요?
좀 쐐기를 이제 박은 거였기 때문에 그때는 승리 예상은 못했고요. 그 다음 수비를 성공하고 나서 좀 예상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경기 전부터 이 원주동부의 가드진을 좀 경계를 했었고 그리고 4쿼터에 정말 치열한 싸움을 했거든요. 어떤 점에서 우위를 점했다고 생각하시나요?
뭐 두경민 선수랑 허웅 선수가 워낙 좀 타이트하고 수비도 좋고 슛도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저희도 맞불 작전으로 뭐 정석영이랑 같이 하려고 얘기를 했었는데 좀 적극적으로 한 게 좀 적극성에서 우위를 보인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오늘 미첼 선수와 첫 호흡 꽤 잘한 것 같은데요. 몇 점 주고 싶으세요?
일단 한 85점, 90점이면 주고 싶은데 그 공격 3점 슛도 좋은 선수지만 저희 팀의 활력소가 되는 선수라서 좀 저처럼 같이 좀 활력을 불어 넣어줄 수 있는 선수가 한 명 더 들어와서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
자, 김선형 선수 경기 전에 저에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런 말을 했잖아요. 그 마음 그대로 담아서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일단 뭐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프로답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경기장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좀 보답을 경기력으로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다음 경기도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서울 SK의 김선형 선수 만나봤습니다.